코로나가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거의 막바지가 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참 지루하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어, 제 어, 친한 후배 어, 한 친구는 어, 그 차를 점검하기 위해서 타이어집에 갔는데 그 타이어집 사장이 젊은 사람입니다. 근데 그 친구가 말하기를 자기 지인 중에 자영, 자영업하는 지인들 중에서만 일곱 명이 자살을 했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정말 어, 사실 우리 정부에서 방역을 한다고 애는 썼지만 참 자영업자들의 피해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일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젊을 때 이십 대부터 자영업을 해봤었기 때문에 저도 코로나 내내 자영업자들에 대한 그 마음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사실 동병상련이라고 그것에 그 형편을 아는 사람이 아무래도 더 마음이 가는 건 어쩔 수 없는가 봅니다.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특히 또 많이 피해를 호소한 곳이 사실 우리 기독교인들이고 교회죠. 뭐 많은 교회들이 그 핍박을 받았답니다. 뭐 구체적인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코로나 기간 동안에 굉장히 박해를 받고 피해를 받았다고 어, 말들을 들었습니다. 어, 자세한 내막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의 교회는 평안하셨습니까? 어, 교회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십구 절 이쪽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묻는 장면이 나오죠. 자, 십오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부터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자, 여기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가시기 전에 사건이잖아요.
그 베드로에게 그 네가 누구냐 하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굉장히 정확하게 답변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했더니만 예수님께서 그거를 네가 말하게 된 거는 네가 혈육, 혈육의 아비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네게 그 대답을 할 수 있게 가르쳐 준 거야. 그래서 너는 베드로, 어, 베드로라. 자, 그렇게 말한 제자에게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자, 베드로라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래서 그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베드로의 교회, 반석 위에 세워진 이 교회에게 천국 열쇠를 주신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교회, 그러니까 진짜 그리스도로 인해서 세워진 교회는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함부로 어떻게 하지 못한단 말이죠. 자, 이 우리 교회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이런 베드로에게 묻는 장면이, 자, 똑같은 장면이, 자, 이 같은 장면인데, 자, 다른, 자, 봅시다. 어, 마가복음, 어, 마가복음 팔 장에 어, 삼십, 어, 아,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 팔 절 이쪽 이제 이후로 보면 같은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는 자, 더 보충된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도 마찬가지. 자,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팔 절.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요한이라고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고 하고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자, 이 말씀은 아까 마태복음에도 앞에 있습니다. 자, 이십구 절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같은 장면이죠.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니. 자, 예수님이 어떻게 죽으실지를 말씀하시죠. 여기는. 그랬더니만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고 항변하매. 자, 항변하매 이 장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적극적으로 막는 장면입니다. 자, 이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아까하고 같은 장면인데 예수님께서 여기서는 어, 당신께서 어떻게 죽으실지를 말씀을 하셨고, 여기에서 베드로가 이런 어, 예수님, 사실은 제자로서, 첫 번째 제자로서 예수님을 그런 지경에 안 보내고 싶은 게 인간에 된 도리로는 당연하죠. 더군다나 얼마나 예수님을, 이 선생님을 사랑하는 제자 아니겠습니까? 그 막 예수님을 막아 이렇게 막, 막 막고 옷자락을 막 붙잡고는 항변했대요. 예수님 절대로 안 돼요. 그런 지경으로 절대로 가시면 안 돼요. 예수님은 누구신데 감히 그렇게 돼요? 하고 항변했더니만 베드로를 꾸짖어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셨어요. 자, 지금 예수님께서 같은 인물 베드로에게 아까는 칭찬하시면서 내가 네 베드로 네 위에 교회를 짓겠다. 음부의 권세가 절대로 너를 어떻게 하지 못한다 하고 하셔놓고는 여기서는 예수님을 위하고 막 하는 제자에게 사탄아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두 가지 완전히 다른 의미의 예수님께서 이 제자를 대하는 장면이 나오죠. 자, 같은 교회를 향해서, 그죠? 자, 그 다음에 마태복음 칠 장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아까 베드로의 장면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고 가장 예수님 앞에서 첫 번째 제자입니다. 그죠? 주여 주여 막 항변도 하고 예수님 그런 길을 가시면 안 됩니다. 또 어? 그렇게 막 했는데, 자, 그 제자에게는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이 말씀이 부합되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근데 뒤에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그러면 예수님이 내가 어떻게 죽을 거야, 어떤 모습으로 갈 거야 라고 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 뜻인 줄 알았다면, 자, 그가 천국에 들어갈 자, 천국에 합당한 자라고 지금 말씀하는 거죠. 자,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자, 대단한 분들 많아요. 그죠? 막 주여 주여 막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막 권능도 행하고 대단했어요. 저희도 한 오 년 저 사역 해봤거든요. 엄청나거든요. 그런데 이십삼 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자, 이것이 아까 베드로에게 예수님 하신 그 말씀과 같은 장면 아닙니까? 사탄아라고.
응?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 불법을 행하는 자가 누굽니까? 사탄 아닙니까? 사탄아, 내 뒤로 했은 장면이 불법을 행하는 자 사탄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같은 말씀이죠. 자, 이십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자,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전제가 뭐냐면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란 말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지어진 반석 위에 지은 집, 베드로, 베드로라는 의미가 반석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 하나님 앞에 너 베드로야, 베드로야 라고 이 말씀이 들렸을 때 그 음성이 성전이 되는 겁니다. 그 음성이 들려진 자들이 모인 곳이 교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의 크기도 아니고 행위도 아니고 건물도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아듣느냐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정말 하나님의 교회라면 기껏해야 저 세계 단일화 정부 쟤네들이 진짜 하나님의 교회를 뭐 쥐락펴락 뭐 함부로 문 닫아라 열어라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버. 절대로 없지 않습니까? 상식 중에 상식이지 않습니까? 한번 말씀을 곰곰이 들여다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거든요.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이 말씀이 하는 의미를 잘 모르고 보면 우리가 막대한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통해서 온갖 욕을 다 받아먹을 수 있습니다. 정말 예수의 이름은 핍박을 받거든요. 박해를 받거든요. 누구한테? 예수님을 대항하는 자들. 진리와 비진리의 문제로 부딪히는 겁니다. 그래서 비진리에 선 대다수의 주류들이 진리, 작은 씨, 지극히 작은 자, 겨자씨만한 믿음을 핍박하는 겁니다. 외모가 너무 작고 초라하거든요. 그것이 하나님 말씀 안에 일어난 일이고요. 하지만 이 작은 생명을 음부의 권세가 어떻게 하지 못한답니다. 절대로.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 저와 여러분들 안에 세워진 그 성전 안에 있는 믿음은 세상의 어떠한 권세도 무너뜨리지 못한답니다. 아멘. 아멘. 자, 그렇게 어, 말씀이 나오고, 자, 그러면 이십오 절 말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지지 아니하리니. 자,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자, 아까 말씀처럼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처럼 마가복음 팔 장 말씀처럼 베드로라는 그 반석 위에 주추를 놓았대요. 그래서 그런 교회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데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집은, 어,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자, 반석이 아니고 푸석푸석한 모래 위에 지어졌대요. 이 주님의 말씀, 앞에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주여 주여 한다고, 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지 갈 것이 아니요라고 했는데도 계속 주여 주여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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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바깥의 상황에 계속 몰입하면서 주님 주님 막 난리 났습니다. 막, 어? 우리 교회를 지켜주세요 하고 막 난리 났어. 모래 위에 지어진 집이래요. 여러분, 어, 자, 이십칠 절까지 마지막 읽고 가겠습니다. 이십칠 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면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여러분의 교회는 지금 평안하십니까? 여러분의 교회는 지금 평안하십니까? 여러분이 속한 교회는 지금 평안하십니까? 어, 대선이 끝나서 어, 각자가 지지하는 어떤 이제 대통령 이제, 어, 지금 윤석열 당선자가 이제 이십 대 대권을, 어, 이제 준비하고 계시는데, 어떤 교회는, 어, 윤석열 당선자를 지지했을 테고, 또 어떤 분들은 뭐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을 테고, 또 어떤 분들은 일부는 심상정 후보를 지지했을 테고, 뭐 허경영 후보까지 지지한 교회는 좀 있을지 조금 <laughs> 제가 애매한데 그럴 일이 없지 싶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자유니까, 민주주의 사회의 권리니까. Anyway, 자, 그러면 과연 지금 이 말씀에 빗대어서 볼 때 여러분의 교회는 평안하십니까?
어, 저는 뭐 무엇을 논하자는 것도 아니고 비판하자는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자, 이런 어떤 지금 상황에서 한번 다시 한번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한번 집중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됐건 간에 결론적으로 이제 대통령이 되셨으면 우리나라를 잘 다스려주고 잘못한 것이 있다면 뉘우치고 또 더 좋은 어떤 정책이 있다면 도입도 하고, 협치라는 말 이번에 들어보셨죠? 서로 당은 달라서 견, 서로 견제하는 세력이긴 하지만 우리나라의 유익을 위해서 정치할 때는 서로 협치합니다. 협, 협동할 협자에 다스릴 치자 아닙니까? 서로 좋은 정책을 공유하면서 정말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통과시켜야 될 어떤 안건들은 서로 경쟁 차원을 넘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룰 때는 과감하게 합력하고 정말 그런 어, 정말 선진국다운 그런 정치인들의 면모를 한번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이 기독교인들이 조금 더 눈을 떴으면 하는 바람은 어, 진짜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과 세상의 어떤 이런 상황을 너무 밀접하게 이렇게 같이 가는 상황보다는 하나님은 항상 우리 모든 이 세상에 초월해서 그 위에서 전체를 허용하고 계시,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는, 자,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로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고 세상은 세상 왕의 다스림에 우리가 또 거기에 순응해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이것이 분리가 사실은 좀 필요한 거죠. 그래야 우리 안에 교회가 샬롬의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오셨다라면 우리는 어떻게 대할까요? 예수님을 정치판에 놓고 막 말을 하겠습니까? 어, 지금 이 코로나 상황에서 어떤 이런 상황에 예수님을 여기 이 풍랑이 있는 배에다 깨워놓고 하나, 어, 주님, 이 풍랑을 잠자, 잠잠게 해주십시오 하겠습니까? 어, 이 세상에 허락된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우리는 절대적인 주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맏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전하신 말씀을 우리가 이제 확인하는 거죠. 맞습니까? 어, 이쯤에서 마칠 텐데, 텐데 오늘 제가 이 드린 말씀을 한번 곰곰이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했을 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야, 너 베드로야. 내가 너 안에 정말 무너지지 않는 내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줄게. 이 말씀을 듣느냐? 아니면 얘 이놈의 사탄 새끼야. 어? 너 임마 물러나. 내 뒤로 빠져. 응? 감히 하나님 뜻이 이러한데 너가 지금 뭔 소리 하냐? 내 위해 주고 괜히 그런 모양 떨지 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좋은 모습 보이려고 하지 마. 아버지의 뜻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어, 저는 우리나라가 항상, 항상 제가 영상에서 그런 말 자주 하는데 우리나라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민족이 너무 사랑스럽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나면 싸울 때도 있고 미워할 때도 있고 부딪히면 에이 하고 막 화낼 때도 있고 한데 그는 스쳐 지나가는 거고, 근본 저는 우리나라를 너무 사랑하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저 분단되어 있는 우리 북한 동포들 너무너무 소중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랬잖아요. 어릴 때 우리, 우리의 소원은 통일. 근데 통일이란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정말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대안들이 나오지만 가장 좋은 것은 정말 뭐 짠 하고 이렇게 통일이 돼서 휴전선이 완전히 무너지고 다시 이 전국을 남북이 합쳐가지고 행정구역을 개편하고 섞여서 살고 뭐 이래가면 너무 좋을 텐데 그게 정말 꿈 같은 얘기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국력이 너무 강해지고 북한을 고립시켜가지고 어, 강제적인 어떤 통일이나 어떤 이런 체제로 간다든가 아니면 각각의 독립된 국가로서의 북한의 어떤 입지를 세워준다든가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어떤 한 세기가 이 한 세기, 어, 전쟁 후 한 세기가 가기 전에 정말 북한 땅에도 좀 평화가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포가, 동포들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런 기도를 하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고, 제가 십 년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런 마음을 주셨거든요. 어, 김정은이가 올해, 올해는 못 갈 것이다. 북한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마음을 받아서 그것만 믿고 지금까지 이렇게 오고 있는데, 지금 저 김정은이가 진짜인지 아닌지도 뭐 확실치 않고 뭐 모르겠습니다. 북한 상황이 어떤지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저 독재 체제, 저 악한 체제는 정말 무너지고, 어, 정말 인간다운 그런 어떤 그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나라가 되면 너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막강하거든요. 아이큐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그 아이큐도 잘 사용되어져서 정말 막강한 나라가 되어서 그 뭐 막강한 나라 돼가지고 무슨 뭐 세계를 좌, 좌우지하는 그런 사람들로 살자는 게 아니라 어, 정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래서 또한 이 복음도 진짜 복음을 많이 많이 깨닫는 분들이 나와서 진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선교의 진두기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참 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대충대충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봐버리면 사탄아 소리 듣-, 듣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뭐 효사상, 유교적인 예절, 인간적인 겸손 이런 차원으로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사탄아라고 말씀하십니다. 아까 예수님 앞에서 베드로의 장면 보셨죠? 어우, 예수님 절대로 그런 험한 길 가시면 안 돼요 하고 옷, 옷을 붙잡고 간절히 바랍니다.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항변했다고 하죠. 그 항변하는 그 모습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셨잖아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저 모태신앙입니다. 너무너무 열심이고 좋은 부모님 밑에서 모태신앙입니다. 교회 종탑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뒷문 열면 교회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교, 교회와 가장 가까운 곳에서 태어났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어릴 적부터 교회가 내 집이었습니다. 그렇게 사십 년 가까이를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다녔는데 어느 날 대반전이 일어난 거죠. 그렇게 이후로 지금 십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같은 말씀을 보고 같은 사람인데 왜 대반전이 일어났을까요? 근데 분명히 지금의 제가 은혜 받은 자입니다. 누구도 딴지 걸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냉철히 하나님 말씀을 보시자는 얘기입니다. 비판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네, 유심히 들어보시면 이해되실 겁니다. 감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함부로 비판하고 그렇게 뭐 쥐락펴락 할 수 없습니다. 너는 뭐 양이고 너는 뭐 염소고 함부로 그런 얘기 할 수 없습니다. 구원은 절대적인 아버지 하나님의 권한이기 때문에요. 그렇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말씀 앞에 말씀 안으로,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라. 육체적 할례가 할례가 아니요 할례는 마음의 할지니. 바울의 고백을 아시죠? 우리가 내가 교인이야 교인이야 모태신앙이야 내가 뭐 오십 년 교회 다녔어 내가 장로로 삼십 년을 지냈어, 아니요.
진짜 마음에 할례 받은 자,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 들은, 그래, 네가 정말 복되도다. 네의 지금 그 모습은 하늘 아버지께서 너를 점찍은 거란다 하는 음성을 들은 자는 나의 나됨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껍데기나 표면적인 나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이면적인 나를 자랑합니다. 내가 아버지를 어느 순간부터 어떻게 만나가지고 내가 이렇게 회개하고 바뀌어버렸습니다. 잠잠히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